안녕하십니까. 인디애나폴리스 한인 장로교회 성도님 여러분, 그리고 인디애나폴리스에 있는 많은 교포 여러분들을 뵙기 위해서 이제 3월 17일, 18일 양일간에 걸쳐서 새 생명 전도 축제를 하러 가겠습니다. 가는 동안 저도 기도하고 준비하겠으니 우리 인디애나폴리스에 있는 많은 교포분들과 인디애나폴리스 한인 장로교회 여러분들도 함께 기도하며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시고 제가 가는 그날 날씨도 좋고 또 하나님의 축복하심으로 많은 분들이 새롭게 예수님을 영접하고 찬송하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큰 축복하심이 예비되어 있음을, 준비되어 있음을 기대하겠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 김종찬 목사였습니다.